안녕하세요. 저기 gyujjang 데스. 요즘에 제가 공격을 받고 있더라고요. 저도 모르게. 그래서 준비했다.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. 이름하여 일, 분, 인, 화. <laughs> 어감이 살짝 많이 그렇죠? 사실 이게 일본어로 되게 많이 쓰이는데 일본에 너무 오래 산 외국인들이 자기도 모르게 습관이나 언어, 행동 등이 일본인스러워졌다고 했을 때 이 일본어화를 쓴단 말이죠. 제가 십 년이나 살았잖아요, 일본에서. 그러면 어느 정도 일본인화가 되어 있을 거란 말이죠. 제가 이 일본어화 때문에 한국에 오면 조금 화가 이빨 나는 상황이 있단 말이죠. 아무튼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고! 변명을 좀 해도 될까요? 제가 I'm Korean이잖아요. 근데 코멘트에서 한국어 잘하는 일본인이라는 소문이 이렇게 자자한단 말이죠. 그, 어, 일단 제가 한국인입니다. I'm Korean. 지금, 지금 바로 앞에 책이 있는데 책도 네, 한국어고요. 저기 위에 있는 저 책들 일본어 공부 제가 빡시게 하거든요. 일본어 책이랑 어, 왼쪽에는 살짝 큰 일본어 책이 있긴 한데 그건 제가 책이 좋아서 책을 읽지는 않는데 사재기 읽는 건 좀 잘하거든요. 여기 보세요. 저 어. 너무 가까이는 보여줄 수 없고 여기 봐봐. 틱톡 중독 상태. <laughs> 제가 틱톡 병에 걸린 적이 있거든요. 플러스 번아웃 증상, 이때 조금 제가 많이 힘들었었던 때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한국어 이렇게 날려 쓰는 거 이거 한국인만 가능한 거잖아요. 그러면 제가 왜 발음이 이 모양이냐? 그거는 정말 저의 인생 스토리를 듣지 않으면 힘든 <laughs> 부분이 많습니다. 이게 언어 그리고 외국어로 이어지는 부분인데 언어력이 좋은 사람은 언어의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, 그 뇌회로라고 하나요? 빨리빨리 이렇게 돌려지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언어력이 <laughs> 원래 조금 낮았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막 장애 느낌은 아니고요. 다른 사람 앞에서 이렇게 자기 의견을 피력하거나 말을 조리 있게 못했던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발표할 때 막 덜덜 떨면서 오늘은 저의 어쩌고저쩌고, 지금도 그렇긴 한데 <laughs> 원래 조금 말주변이 <laughs> 없는 사람이긴 한데, 그리고 이것도 있는 것 같아. 카메라 앞에 서면 조금 낮아져. 나 원래 그렇게 막 말 진짜 완전 못, 아직 저는 조금 긴장하는 것 같아요. 말을 너무 못한다라는 의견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살짝쿵 이렇게 변명해 보고요. 제가 일본에서 언어력이 원래 부족하다라는 걸 깨닫고 일찍 깨닫고 일본 오면 <gasps> 몇 년 걸려야 돼? 위기감이 너무 크게 든 거야.
그래서 선택한 방법은 한국어를 차단시키자 라고 해가지고 오, 육 년 정도는, 오, 육 년 정도는 진짜 한국어를 거의 안 쓰는 쪽이라고 해야 되나? 일본어만 이십사 시간 일본어로 생각하고 일본어로 의사소통하고 그런 환경에 저를 스스로 가둬뒀어요. 그래서 친구, 남자친구, 회사 전부 다 일본인. <laughs> 그리고 드라마, 영화, 버라이티 싹 all Japanese. 일본어는 받침이 없어요. 받침이. 왜 감사합니다가 일본인들은 말을 못하겠어요.
감사하문이다.
감 밑에 미음, 사, 함, 비읍. 일본어 교재 같은 데 보면 카무사하문이다 카타카나로 이렇게 적혀져 있거든요. 거기에 너무 적응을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니까 제가 발음하는 데 있어서 조금 <laughs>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일본인처럼 막 네이티브처럼 일본어를 막 완전 잘하는 건 아닙니다. 원래 요 노력을 못했으니까 나는 두세 배를 노력해야지 이제 일 배, 일 배, 한 배 노력하는 사람이랑 똑같다고 비슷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어서 모르겠어요. 저랑 비슷한 환경에 살아도 한국어를 또 잘하시는 분은 잘하겠죠. 근데 저는 안 그랬다고요. 원래 언어력이 그렇게 좋아, 좋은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조금 이해 바-, 부탁드려요. <laughs> 야, 이거 맞아. 이거 틱장이 아니냐고 말하는데 틱장이 아니고요.
부탁드려요.
<laughs> 틱장이 아니고요. 말이 잘 안 나오니까 걱정해주셔서 감사한데 저는 틱장애는 아니고요. 일본인화 두 번째, 연락이 늦음. 일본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정말 목소리를 높여 다 말하죠. 일본인들 연락이 너무 늦는 거 아니에요? 이 사람 나 좋아하는 거 맞아요? 나만 지금 뭐 짝사랑하고 있어? 썸 타는 거 아니었어? 왜 이렇게 늦어? 이렇게 생각하는 한국 분들, 그런 연락 차이 때문에 싸우기도 하고 진짜 헤어지는 커플까지 이제 제가 그랬거든요. 사귀기 전에 되게 좋은 관계, 그러니까 썸 타고 있을 때 그분이 우리와 아마리 연락을 시나이카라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도 연락 빈도는 괜찮다라고 생각했어요. 그 빈도가 어땠냐면 한 시간에 한 번인가 삼십 분에 한 번? <laughs> 저도 연락을 그렇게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었단 말이죠. 이게 점점 점점 일본에 이제 스며들면서 <laughs> 삼십 분에 한 번 정도는 나는 빠르다고 생각해, 솔직히. 근데 한국 분들 중에서는 <gasps> 삼십 분에 하나? 아, 한 시간에 한 번 정도면 막 괜찮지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사귀니까 그 본성이 드러난 거죠. 와, 나 진짜 이것 때문에 <laughs> 멘헤라 됐어요. 멘헤라. 아침에 보내잖아요? 밤에 옵니다.
응. 밤에 보내면 그 다음날 점심에 와요. 어, 나는 이거 <laughs> 무리. 연락 빈도가 갑자기 이렇게 막 줄어드니까 이게 본성인 거죠, 그 사람의. 근데 그 사람도 진짜 많이 노력했겠지. 나라는 사람을 갖기 위해서. <laughs> 아, 근데 이걸 이렇게 당하고 나니까 진짜 완전 막 멘헤라가 되는 거야. 어, 이 사람 뭐야? 내가 정말 좋아서 사귀는 건가? 한국 분들이 생각할 때는 연락 이꼴 애정이라는 생각이 거의 지배적이잖아요, 한국은. 근데 일본은 절대 안 그렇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이 문화 차이인데, 이게 뭐지? 한국에서는 카톡 되잖아요. 메신저 보내고 하는 게 할 수 있는데, 일본에는 이거 좀 약간 뿌리 염색이 너무 자라가지고 조금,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? 키니나루나 그래, 엄마니. 다 블랙인데 여기도 블랙이니까 뭔가 약간 말꼬리 같은 느낌 안 들어요? 키모치마레. <laughs> 아예 메신저를 사용하지 못하는 그런 회사도 있거든요. 제가 예전에 다녔던 회사들 거의 라인 못 깔게 했습니다. 아, 그러면 화장실 가는 시간에 메신저 할 수 있지 않아? 그렇게 말하면 일본 <laughs> 남성분들은 고개를 숙이게 되죠. 서운하게도서. 그래서 이것도 정말 문화 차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일본은 친구랑 있을 때 아니면 사람이랑 같이 있을 때 카톡, 그러니까 라인 안 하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. 왜냐하면 그 같이 있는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가지고 연락 자체를 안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. 그래서 술 먹으면서 계속 연락 온 있잖아요. 막 도코나노, 도코니 이르노, 다레 이르노, 음, 뭐가 카이테나이 노 미타이나. 네, 그런 거 이제 받으면 아, 음, 좀 약간 문화 차이를 거, 거기서 많이 느낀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진짜 깜짝 놀란 커플을 봤는데 그 커플이 한 달에 딱 한 번 만난대요. 완전 대박인 게 연락을 만날 때 그때 딱 한대. 何曜日がいい?水曜日がいいかな? 자, 아오, 오와리. 저는 그건 솔직히 가능하지 않, 난 불, 불가능하다고 생각한단 말이야. 일본 친구랑 살짝 군 다툼이 <laughs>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. 그게 가능하니? 아무리 일본인들이 연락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한 달에 한 번? 근데 그 커플이 결혼을 했습니다. 대박이잖아요? 그렇게 일 년을 사귀고 결혼을 했어요. 지금 너무 행복하고 아기도 낳으면서 잘 살고 있거든요. 아, 그래서 와, 진짜 대단하구나. 제가 일본인화로 느껴진 게 좀 약간 쓸데없는 이야기 있잖아요. 뭔가 어, 그냥 정말 어쩌라고 <laughs> 어쩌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조금, 어, 조금 히-, 힘들어지게 된 것 같거든요. 이게 쓸데없는 게 <laughs> 사람마다 이게 기준이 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여기서 왜 지금 나한테 질문하는 거지? 라는 거.
아, 되게, 아, 성격 되게 안 좋아질 수 있겠다. 아, 봐봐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일본 사람들은 교무렐라크라고 해서 정말 필요할 때 나눠야 될 연락 이외에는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물론 커플들은 하긴 하는데 친구끼리도 그렇게 많이 안 합니다. 그러면 일본인이랑 만약에 썸을 탔다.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 당일날 답장이 오면 괜찮대요. 완전 괜찮대요. 완전 흥미 있는 편. 근데 그 다음 날이나 그 다음 다음 날 답장이 오면 조금, 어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나는 그때 아침에 보내고 저녁에 왔던 그 전남친으로 인해서 멘헤라가 된 게 문화를 정확히 인식을 못했기 때문에 그런 사단이 일어나지 않았나 제가 차였습니다. 맨날 차인. 세 번째, 제가 일본인이 되었, <laughs> 일본인 되었, 일본인화가 되었다고 느꼈던 때 리액션. 음, 이거는 한국 남성이 일본인 여성에게 매력을 느끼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아리가또, 에? 우레시 미타이나. <laughs> 제가 엄청 잘하는. <laughs> 한번 해볼까? 우레시 아리가또. 에? 에? 私もらっていいの? 아리가또. 에, 고마워. 재수 없다면 죄송합니다. 살아남으려면, 이렇게 사랑받으려면 이 정도 리액션은 해야 한다는 거. 네. 정말 진짜 일본인들은 별거 아닌 일에 표현을 너무 크게 해요. 저는 한국에 있을 때 이렇게 뭐 먹잖아. 그러면 진짜 맛있는 거 아니면 그냥 먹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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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일본에 가면 <laughs> 얘 뭐 나오자마자 오이시소, 에, 나니? 거의 돌고래가 돼버립니다. 그리고 먹을 때도 진짜 맛없지 않으면 맛있다고 합니다. 에, 오이시, 에? 이거 오이시인자? 에? 이렇게. <laughs> 맛없는 거는 그냥 먹습니다. 음, 음? <laughs> 음, 음? 그리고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았다. 조금이라도 상대방에게 어떤 호의를 베풀음을 당했다. <laughs> 이것도 일본어화, 일본어 문법을 쓰는 느낌. 아무튼 그럴 때 무조건 아리가또, 스미마센, 고멘, 고멘나사이 뭐 이런 식으로 무조건 표현을 하거든요. 저 처음에 워킹홀리데이로 일본에 갔잖아요. 그때 이제 일본에 칠 년인가 팔 년 정도 살았던 그분도 일본인화가 제대로 된 분이셨는데 그분이 진짜 일어나자마자 아 고멘, 아 고멘, 아, 아 고멘, 아 고멘, 고멘, 진짜 고멘이 지옥에 <laughs> 빠져가지고 아 크게 한바탕 한 적이 있거든요. 언니 진짜 너무 죄송한데요. 고멘 그 말 안 하시면 안 됩니까? 이렇게 말하니까 아 고멘.
근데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. 언니보다 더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. 일본인 친구가 음, ごめん使いすぎじゃね? <laughs> 마법의 단어 같더라고요. 좀 약간 어, 뭐만 하면 이제 스미마센으로 이제 통하니까 조금 남용을 하는 <laughs> 경우가. 그리고 일본은 메이와크 분과라고 해가지고 남에게 피해를 끼치면 안 된다는 게 문화로 자리 잡았잖아요. 근데 근본적으로 깔려있는 게 사스르, 뚜두둥. 사스르가 관찰함, 그 분위기를 읽음, 공기를 읽음 그런 뜻이거든요. 이게 졸라 힘들어요. 왜냐하면 상대방의 그런 행동, 말에 대해서 아닐 거야 라고 계속 그걸 눈치를 너무 봐야 돼요. 그 눈치 보는 것 같아요, 그 사스루가. 그래서 이게 일본인 사이에서도 <laughs> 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그것 때문에 또 전 남친이랑 또 다른 남친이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렇게 많이 사귄 건 아니야. 일본에 온 지 별로 안 됐을 때 남자친구, 일본인 남자친구를 처음 사귀었던 그 <laughs> 아니 그 애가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? 말을 너무 안 하는 거예요. 다른 말은 괜찮아. 근데 자기의 그런 정말 솔직한 그 마음을 얘기를 안 하니까 나는 그거 그냥 그대로 받아들였는데, 그러니까 자기가 A를 말했는데 나는 B를 알아차려서 B에 대한 행동을 하길 바랬던 거야. 근데 나는 계속 A로 행동했던 거죠. 그래서 걔가 폭발해가지고 너 왜 이렇게 사스르고도 내기나요? 너? 막 이런 식으로 말해서 에? 言ってくれないならわかんないんだよ. <laughs> 그때 진짜 크게 싸운 적이 있는데 저는 그때 몰랐죠. 그게 일본인들의 정말 문화의 한 부분이라는 걸 몰라가지고 言ってくれないとわかんないよ韓国人は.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한국인 브이에스 일본인 그런 느낌으로 좀 싸운 적이 생각 다툰 적, 네, 살짝은 크게 다툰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일본인이랑 인간관계 할 때는 조금 그런 부분에서 조심을 <laughs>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더욱더 고멘네를 더 많이 씁니다. 좀 약간 그 사람 표정을 보고 어 조금 어 눈썹이 일그러졌다 치면 어 고멘네なんか私なんかした? 약간 이런 식으로 점점 뭔가 이 고멘네를 쓰니까 자존감도 막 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. 최근에 그걸 내가 느꼈어. 그래서 최근에는 좀 안 쓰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오면 조금 불편합니다.
예.
별것도 아닌 일에 스미마센, 아리가또, 고멘나사이 이런 걸 써대는 바람에 그거 이제 익숙해져 버리니까 한국에 오면 나만 인사하고 나만 고맙고 막 그러는 거야. 나만 막 용서 <laughs> 막 그런 게 너무 크게 느껴지더라고요. 이게 제가 일본에서는 사람이랑 부딪힌 적이 거의 없는데 한국에서는 이게 유독 많이 부딪 부딪혀 오더라고요. 부딪혀 오는데 내가 피할 순 없잖아요. 그럴 때, 음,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계시네. 왜죠? <laughs> 왜, 왜죠? 제가 너무 가녀려가지고 못 느꼈나? 사실 이렇게 꽤 많이 제가 너무 깜짝 놀랐던 적이 몇 번 있고요. 일본은 무조건 이제 나로 인해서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해야 하거나 그럴 때는 무조건 Excuse me, 실례합니다. 스미마센, 아 죄송해요. 이걸 무조건 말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버스 같은데 내가 창가에 앉고 어떤 모르는 사람이 내 옆에 앉았다. 그럴 때 내가 먼저 내린다. 그럴 때 무조건 스미마센 뭐 이런 식으로 나로 인해서 상대방의 움직임, 행동을 했을 때는 무조건 이제 이게 나오는 게 너무 당연하다 싶으니까 왜지? 왜 말을 안 하는 거지라고 내 스스로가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. 에? 왜 한국인들은 <laughs> 그러니까 한국인들은 말하는 그 자체에서 넌 일본인이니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잖아. 아무튼 왜 한국인들은 왜 지금 사는 한국인들은 왜 그렇게 어, 인사 죄송합니다, 고맙습니다 왜 안 할까? 거기에 대해서 처음에 위화감이 너무 많이 느낀 거예요. 그게 바로 일본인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일본인화 제대로 된 gyujjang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<laughs> 한국도 좋아하고 일본도 좋아하니까 이런 문화 차이를 너무 재밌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일본 생활할 때 느꼈던 문화 차이에 대해서라든지 그런 거 아직까지 내용이 참 많아가지고 제 머리 안인 거 <laughs> 하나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그리고 채널 등록 부탁드립니다. 어눌하지만 사랑스러운 gyujjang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<laughs> 영상은 여기까지다. 사요나라.